오늘은 꽃과 나무를 사랑해 주시는 가정을 방문하였습니다. 카페와 겸하고 있어요. 100여 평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화분에는 온갖 화초들이 그득하군요. 철쭉도 있고요. 가운데는 동산을 만들었습니다. 가생이 돌을 놓고 가운데 소나무를 심고 있는 그대로 꾸미셨습니다. 포도가 말도 못하게 달렸어요. 카페와 겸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꽃과 화초를 사랑하셨다 그러시네요. 화분이 수백 개도 넘는 것 같아요. 포도가 탐스럽게 달렸습니다. 있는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수국이 활짝 펴서 눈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작약이 있고요. 울타리도 고풍이 나게 대나무로 하셨군요. 바이솔과 다육이가 그득합니다. 분경식으로 돌에 얹었어요. 보기가 아름답습니다. 1000개도 넘는 것 같아요. 오랫동안 꽃과 화초를 사랑해 오셨다고 그러시네요. 오늘도 그 안주인마님의 열의에 탄복했습니다.
분경과 화분이 한 2,000개는 되는 것 같아요. 대단하게 해놓으셨네요. 꽃을 사랑하시는 마음이 참 마음이 어지신 것 같아요. 여기는 온실인데 한 6평 정도 되겠습니다. 여기도 소품식으로 해서 분재, 다육이, 철쭉을 해놨습니다. 수백 점이 진열되어 있군요. 여기는 작업대가 있고요. 꽃과 화초를 사랑하시다가 작년, 재작년에 카페를 오픈하셨다고 합니다. 전문적인 지식이 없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키우셨다고 말씀하시네요. 밖에는 장독대가 있습니다. 보기가 좋군요. 한쪽으로는 화분이 있고 블루베리도 있습니다. 탐스럽게 달렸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소품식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안주인장의 성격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여기도 안주인장의 성격이 나타나는군요. 한 2천여 점 된다고 그러네요. 장미꽃이 활짝 폈습니다. 밖에 다시 한번 볼까요?
할래 안 돼. 이번에 해라.
꽃과 화초, 다육이와 바위솔을 사랑하시는 주인마님께 감사함을 느낍니다. 오늘 아름다운 정원 감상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